일어났어? 잘 됐네. 내가 데리러 갈게. 방금 끝났어. 지금 너네 집으로 가는 중이야. 그런 셈이지. 곧 도착해. 내려올 준비하고 있어? 괜찮아. 안 피곤해. 정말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. 일찍 자는 건 그냥 습관일 뿐이니까 가끔은 적게 자도 괜찮아. 너 데려다 주고 바로 집에 가서 쉴게. 하지만 전에 우리가 못 본 지 한참 됐다고 하지 않았어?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 네가 한 말이니까. 조금만 기다려. 곧 도착해. 맞다. 아침으로 먹고 싶은 거 있어? 마침 노점을 지나고 있거든. 전에 촬영했다고 했던 거기야? 천천히 생각해. 오늘 한 군데 가고 다음엔 다른 가게 가면 되지? 아니면 두 가게에서 각자 하나씩 사서 나눠 먹어도 되고? 그래. 그럼 앞으로도 내가 계속 데리러 올게. 아침 식사든 다른 일이든 모두 같이 해줄게. 음, 근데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미 이루어졌어. 네 옆에 있는 거. 내려와. 나 도착했어.